안녕하세요. 오늘은 처음으로 제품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가 디올인데요. 결혼기념일을 핑계로 이번에 디올 지갑을 구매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Dior Jolie Hibiscus 시즌 컬러로 나온 데님 블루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사실 맨 처음에는 디올 카로 다일라 제품을 구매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별로더라고요. 좀 더 컴팩트하고 탄탄한 지갑을 구매하고 싶어서 디올 졸리 히비스커스로 구매했습니다. 상자 패키지가 이번 홀리데이 시즌을 맞이해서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게 나온 거 있죠? 포장도 꼼꼼하게 돼 있어서 저는 이거 뜯을 때가 기분이 제일 좋습니다. 당분간은 파우치에 보관하고 다니려고요. 짠! 드디어 실물을 공개해드리는 시간이에요. 이렇게 옆에 제품명이 적혀있는 name tag이 있어요. 새 제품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똑딱이가 뻑뻑합니다. 가죽을 보호해주는 천을 제거하고 나면은 짠! 이렇게 예쁘고 영롱한 지갑이 나왔습니다. 디올은 색감을 진짜 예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번 시즌 컬러인 데님 블루 컬러 너무 예쁘죠? 지금 아니면 구매 못할 것 같아서 이 컬러로 가져왔습니다. 실용적이고 컴팩트한 디자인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똑딱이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이 부분이 아쉽습니다. 지폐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길이가 엄청 길진 않아요. 그래도 충분히 넉넉히 들어갈 것 같아요. 안쪽을 살펴보면 이렇게 카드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둘, 셋, 넷. 총 4군데에 넣을 수 있어요. 여기는 안 들어가요. 4군데에 넣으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일단 컬러가 데님 블루 컬러라 좀 진한 블루 색상이에요. 크리스찬 디올 로고랑 지퍼 부분은 이렇게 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퍼를 열어보면 동전도 수납이 가능해요. 까나주 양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로고 부분에 진주로 포인트가 돼서 사랑스럽고 러블리합니다. 디올의 시그니처 퀼팅 장식도 너무 예쁘죠?
제가 원래 쓰고 있던 루이비통의 빅토린 월릿이랑 사이즈를 한번 비교해봤어요. 가로랑 세로가 디올이 조금 더 작고 두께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색상을 좀 비교해드리려고 제가 갖고 있는 디올 카로 미디엄 백을 들고 왔어요. 스톤 그레이 컬러인 가방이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좀 더 푸른빛의 쨍한 컬러감, 채도 높은 진짜 딱 데님 컬러예요. 제가 웜 톤이라 이런 블루 계열을 안 사려고 했는데 너무 예뻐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가까이서 찍으니까 훨씬 더 또렷하고 이게 진짜 딱 실물로 봤을 때 제일 비슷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